안녕 친구들, 즐거운 미술. 여러 모양의 색종이를 무엇을 만들까요? 세모와 네모가 만나면 집이 되고 네모와 동그라미가 만나면 나무도 될 수 있어요. 모양 색종이로 집, 나무, 강아지, 물고기, 햇님을 만들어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세모, 네모 색종이를 이용해서 집도 만들어 붙이고 네모, 동그라미로 나무를 붙여주세요. 물결 표현은 색연필로 해도 되고 물감으로 해도 돼요. 강아지를 만들기 위해선 동그라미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몸통으로 붙이고 나머지 반은 접고 잘라주면 다리가 네 개가 된대요. 귀도 동그라미 반을 잘라 붙여주세요. 눈, 코, 입, 꼬리는 사인펜으로 귀엽게 그려볼까요? 다양한 색종이로 물고기를 만들어 붙여주세요. 눈과 입도 그려주고 짜잔! 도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가 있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